오른쪽은 <laughs> 아니 발이 누끼 따가지고 잉 하고 마우스로 민 것 같은. 아, 끝내기 홈런이야 심지어. 와, 나 이거 당하면 나 진짜 잠 못 자. 그게 그 자리에서 기절이다 진짜로. 자, 컨텐츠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주목해주세요. 우정잉 컨텐츠 시작합니다. 동네 사람들! 여러분들 이제 어머! 어? 잠깐만. 어, 몇 시야? 어? 여러분들 헉, 깜짝 놀랐어. 다음 주에 KBO 개막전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KBO 개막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다는 사실! 그래서 제가 다시 야구를 봐야 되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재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야구 컨텐츠 재활을 좀 하기 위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 오늘은 사실은 예전에 하고 싶었던 빠던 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걸 너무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대충 듣기로는 코로나 한참 심해서 미국 리그 잠시 안 했을 때 우리나라는 리그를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외국인들이 막 엄청 다 같이 보고 막 이랬었거든요. 외국인들 보다 깜짝 놀란 게 어? 얘는 빠던을 하네? 외국에서는 빠던을 한다는 게 약간 인식이 다르대요. 우리는 빠던을 어느 정도는 퍼포먼스적인 걸로 보잖아. 근데 그걸 약간 도발처럼 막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빠던 하면 절대 안 되는 불문율? 뭐 이런 게 좀 있어. 근데 사실 빠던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론 다른 팀이 빠던을 한다? 개 열받을 것 같긴 한데 우리 팀에서 만약에 빠던을 시원하게 세레머니를 탁 한다? 진짜 속이 뻥 뚫리는 그 매력이 있어요. 오늘은 한번 빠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빠던이 뭐냐면 빠따 던지기. 이렇게 깡 한 다음에 딱 보고 홈런이다? 던지면서 출발! 요거거든요? 요거예요. 그게 빠던이야. 빠따를 어떻게 던지느냐, 뭐 이렇게 던지 저렇게 던지 이렇게 던지느냐, 방법이 있어. 방법이. 요거를 한번 오늘 볼 거예요. 깐지나는 퍼포먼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 점수를 보도록 할게요. 빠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트 플립. 자, 이천십육 년 외신에서 한국의 이 배트 플립을 소개하는 기사 중에 일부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배트를 던진다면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플립을 예술이라고 부른다. 어떻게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세계가 존재할 수 있는가? 정우님의 빠던 딱 날리고, 와! 아니 이게 이게 좀 맛있는 것 같아. 아니 빠따도 홈런인데 이거는? 자, 이진영의 빠던. 오! 똑같다! 구장부터 코스까지 동일. 이건 약간 힘있고 파워풀한 느낌이 들고, 요거는 예술 점수가 있어. 빠따가 많이 도네. 스냅이 굉장한 것 같아. 자, 요거 볼게요. 전준우의 빠던.
아, 설레발. 아, 이거 취, 이거 안, 아, 어떡해! 사람들 웃, 웃는 거 뭐야? 아, 우리 팀이라 생각하니까 지금 스팀 막 올라오는데 어떡해? 아니, 심지어 놀리는 상대팀이 엔씨 다이노스인데도 여기에 이입이 되냐, 왜 이렇게? 다음입니다. 이정후의 빠던. 어, 엔비엘식 배트 플립에 가깝다. 우리는 좀 던질 때 휘리릭 하고 자아가 있는 것처럼 날아가는데 도발성이 강해지려면 사실은 요런 게 도발적인 빠던이긴 하거든요. 엠엘비의 빠던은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더 막 열받아 하고 그런 게 아닌가. 한국에서는 결국 빠던이 타격 연결 동작으로 고착화되었고 상대팀을 자극하는 행동이라는 인식 자체가 거의 없어서 관대하다. 맞아. 열받게 하면 모르겠는데 이게 감정이 담겼습니까? 그냥 빠따에 자아가 생긴 거잖아, 저절로. 빠따가 그냥 원해서 손을 떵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크보 리그에서 뛰던 브랜든 나이트가 박병호의 배트 던지기를 보고 넌 한국에서 뛰는 거 괜찮은 거다. 미국에서 그랬으면 바로 다음 타석에 몸에 맞는 볼이 날아왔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을 정도로 MLB 내에서는 상대방을 자극하는 행위로 인식된다. 때문에 처음 한국에 온 용병 투수들이 한국 선수들의 배트 던지기를 보고 화내는 모습이 연출되기도 한다. <laughs> 어떡해! 빠던 보고 진짜 도발하는 줄 알고 화를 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미국에 진출했던 <laughs> 강정호님께서 구 회 초 극적인 결승 홈런을 때리면서 <laughs> 배트를 이렇게 놓은 거야. 진출 첫 해다 보니까 크보에 이 물이 안 빠진 거야. 배트 플립을 보지 못했다 라면서 <laughs> 감독은 못 봤다. 아니, 심지어 결승에 홈런 때렸는데 얼마나 예쁘겠어. 근데 거기다가 배트 플립에 딱 뭐라 하는 거보다는 그냥 이제 뭐 전 못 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KBO 프로야구 최고의 빠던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재균님부터 볼게요. 저 던져서 혹! 애초에 근데 이 피지컬이 되게 멀리서 봐도 딱 좋은 게 되게 느껴져서 그냥 <laughs> 이렇게 올렸는데 한 삼 미터에 갈 것 같아. 자, 오른쪽 이대호님. 허허허허, 슈퍼 초패스트 빠던이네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프레임이 조금 더 길거든요? 이거는 그냥 너무나 자연스럽게 진짜 초패 빠던, 빠빠던. 제가 봤을 때 간지는 솔직히 말하면 빠빠던이 진짜 간지인 것 같긴 해. 이거는 자신감도 있어. 어, 이대호님으로 하겠습니다. 자, 박용택님. <laughs> 휘리릭 하는데 휘리릭? 오른쪽 박병호님 보겠습니다. 오! 어, 멋있는데? 앞으로 던지는 거. 약간 옆으로 던지는 건 워낙 많은 느낌인데 요, 탁! 마법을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저는 박병호님.
아니, 걸어간 동작도 뭔가 장난감 병정 같은 <laughs> 걸음걸이. 정말 물 흐르듯 던져지는 이 빠던. 어, 멋있네요. 정훈님 보겠습니다. 휙! 호! 어, 요거 되게 멋있다. 앉아서 빠던. 한쪽 꿇으시면서 균형을 진짜 잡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빠르게 이렇게 탁 가면 이게 요렇게 돼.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던지면서 작용과 반작용. 나는 이거 하겠습니다. <laughs> 정훈님. 요거 멋있다. 무릎 꿇는 동작까지 멋있는 것 같아. 자, 홍성훈. 와! 만세! 만만세! 만세 빠던. 레전드다. 내가 당하면 나 진짜 잠 못 자, 그날. 하성님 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더 못 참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고혈압 온다. 대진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나 왼쪽 것도 너무 깔쌈하니 좋았거든? 연결 동작이 너무 예쁜 동작이라 좋았는데 오른쪽은 오른쪽 뭐야? 합성이야? 아니, 발이 별로 안 움직이고 이동하시는 것 같아. 누끼 따가지고 잉 하고 마우스로 민 것 같은. 아, 끝내기 홈런이야 심지어. 와, 나 이거 당하면 나 진짜 잠 못 자. 왼쪽 거는 그래도 잠만 설칠 것 같은데 나 오른쪽은 아, 나 진짜 그게 그 자리에서 기절이다 진짜로. 빠던의 그 매력이 정말 잘 보인 게 아닐까. 양준혁님. 어허! 근데 이게 날아갈 때 이 파워풀함이 엄청 느껴지는. 이성열님 보겠습니다. 던지고 오! 오! 그냥 배트가 사라졌어. 마술인데? <laughs> 수직 빠던, 무중력 빠던인데? 와, 그리고 뒤가 더 멋있다. 요, 요 세레머니랑 카메라 워크 요걸로 하겠습니다. 황대규님 딱 하고 보다가 휙 떨어진 빠던. 요런 느낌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정말 정석적인 깔끔한 빠던인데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아, 배트를 본 게 감점이라고. 하다가 탁 던지고. 아, 배트를 위로 살짝 본 게 감점이다. 이걸 던졌을 때는 뒤도 안 돌아봐야 된다. 그게 또 중요하구나. 빠따를 던지기로 맘먹은 이상 그 빠따가 어디에 떨어질지는 내 알바가 아니다. 던지고 내 머리에 깡 해도 모른 척. 아, 뭐든지 빠던은 무심한 듯 해야 된다는 거네. 정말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자, 오른쪽 볼게요. 보겠습니다. 오, 어, 뭐야. 아, 요거 조금 아쉬운데요? 저는 요거 하겠습니다. 황재규. 나바로. 어, 저 뭐야. 아, 이거는 <laughs> 원치 않은 빠던이. 아니, 이거는 빠던 당했다. 홍성호님 보겠습니다. 삼이나 있어? 빠던을 많이 하시나? 하고 휙! 빠따가 <laughs> 사라졌어. 하늘 위로 올라가 버렸네요. 전준우님 보겠습니다. 하고 훅. 이거 멋있다 진짜. 톡 치면 톡 하고 날아가는 그 요걸로 하겠습니다. 깔끔하네요. 빠따의 멋이 또 그런 거네. 딱 했을 때 빠따만 휙 날아가는 그게 멋있네. 십일 강 요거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성열님 대 김하성님. 아하, 미치겠네 이거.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분의 그 허탈함이 혹시 보이시나요? 아, 오히려 이거 안 본 게 다행이라고. 아 그래, 백스텝 안 본 게 다행이다. 나 이건 이거 해야겠어. 퍼포먼스적으로 강력하지 않았나. 우승! <laughs> 아, 이거 뭐야? 대박이다. 이건 거의 command 누른 것 같은데, 철권 같은 데서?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